자연과 함께 종이의 가치를 만드는 기업, 한국제지가 만들어가겠습니다. 1958년 설립된 한국제지는 종이를 통해 문화 발전에 기여하는 세계적 기업이라는 창업 정신을 반세기 이상 실천해온 인쇄용지 전문 생산기업입니다. 한국제지는 독자적이고 차별화된 기술 개발과 경영 혁신을 통해 언제나 최고 품질의 혁신적 제품을 만들어 대한민국 종이 제조 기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21세기 종이 문화를 선도하는 한국제지는 고객의 요구에 부합하는 최고 품질의 인쇄용지, 정보용지, 특수지 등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대한민국 대표 복사지 밀크, 당신의 작업을 예술로 만드는 최고급 러프 글로스지 아르떼, 마카롱처럼 도톰하고 컬러풀한 하이벌크지 마카롱이 있습니다. 한국제지는 제지기술의 선진화와 국제화를 위한 신공정 기술 및 신제품 개발 등 제지 전 분야에 걸친 연구개발을 통해 종이의 가치를 만들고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품질과 기술력을 보유한 회사로 성장해왔습니다. 또한 소비자의 요구라는 최우선 가치에 부응하는 최고 품질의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제지는 폐열 활용과 에너지 사용량 감소를 통해 온실가스 감축에 앞장서 국내 최초로 굴뚝 없는 제지 공장이라는 꿈을 실현했습니다. 한국제지는 지난 50여 년간 여의도 면적의 18배에 달하는 숲을 조성하여 푸른 숲이 만드는 인류의 밝은 미래를 열어가고 있으며 국내 조림기업 1위로서 친환경 경영활동을 통해 바르고 깨끗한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국제지는 종이를 통해 문화 발전에 기여하고 기업의 이익을 넘어 공익을 실천하는 세계적 기업으로 도약하겠습니다.